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타파생활의 카카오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이제 10월도 마무리를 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자, 10월 프로모션이 끝나기 전에 제가 이 모듈러 볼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사이즈의 아주 넉넉하고 실용성이 굉장히 좋은 멀티 저장용기 모듈러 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제가 아주 다양한 사이즈의 모듈러 볼을 준비해 뒀는데요. 이번 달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구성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보시면요. 자, 너무 예쁜 다홍 컬러의 600ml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600ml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5개를 하시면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300ml 모듈러 보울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요 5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시 설명드릴게요. 600ml를 5개 하시면 지금 300ml 5개가 따라갑니다. 요게 첫 번째 구성이고요. 두 번째 구성. 아주 넉넉하고 많은 양의 야채나 과일, 반찬류들을 보관할 수 있는 용량은 2리터예요. 지금 2리터 하나, 둘, 셋. 요거 3개를 하시면 지금 1.5리터 모듈러 보울 하나, 둘, 셋. 총 3가지를 또 증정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2리터 3개 하시면 1.5리터 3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실용적이고 인기 많고 손이 많이 가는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금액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지금 600ml 5개가 소비자가로 90,000원입니다. 근데 요 5개, 300ml 5개가 따라가잖아요. 요 금액이 무려 80,000원이에요. 80,000원 상당의 300ml 5개가 따라가니까 내시는 금액은 멤버가 81,000원이에요. 그래서 81,000원에 10개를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17만원 상당의 제품을 81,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가 이거 3개가 75,000원이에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가 69,000원. 근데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금액은 멤버가 67,500원입니다. 다 가져가시는 금액이 144,000원 상당의 제품을 67,500원에 6개를 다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금액 면에서도 너무 좋죠. 그래서 이 10월 프로모션, 모듈러 보울 프로모션을 꼭 한번 챙겨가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모듈러 볼의 장점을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가장 큰 진빨강 2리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보시면요. 일단 열고 닫기가 굉장히 쉬워요. 일단 열 수 있는 탭이 또 넓어서 열고 닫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듀얼 실링 공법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밀폐력이 굉장히 굉장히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타파웨어는요, 일단 용기 자체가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한 소재죠. 그래서 뜨거운 국을 담으시거나 반찬류를 담으셔도, 갓 한 음식을 담으셔도 환경 호르몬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윈도우 창이 있어요. 윈도우 창이 있어서 내가 어떤 음식을 담았는지 굳이 뚜껑을 실을 열지 않으셔도 다 보여요. 그래서 윈도우 창이 있기 때문에 쉽게 내용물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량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가장 큰 2리터에는 반찬도 담기 너무 좋지만 저는 여기에 브로콜리나 양배추, 파프리카 같은 용량이 큰 채소, 그리고 포도라든지 사과라든지 귤이라든지 넉넉하고 부피가 큰 그런 채소나 과일을 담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채소나 과일류들은 2리터 용기 한번 담아 보시고요. 1.5리터도 굉장히 넉넉하죠. 여기에는 저는 국이나 찌개, 오이냉국 이런 반찬류들, 국 같은 거 저는 많이 담아요. 그래서 국도 전 좀 많이 끓여두고 이렇게 소분해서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언제든지 드시고 싶으실 때 꺼내서 드시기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2리터, 1.5리터 용량이 너무 넉넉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600ml하고 300ml는 어때요? 좀 용량이 1.5에 비해서 작죠? 그렇기 때문에 반찬들 담아두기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장조림이나 멸치볶음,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반찬들을 많이 해두면 이렇게 작은 용기에 소분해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요. 그러면 아무래도 계속 뚜껑 열고 닫고 하는 것보다 소분해서 담아두면 아주 신선하고 깨끗하고 좀 밀폐가 잘 되기 때문에 항상 갓 만든 음식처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반찬류들 한 곳에 많이 담아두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작은 용기에 소분해서 담아두시는 것도 아주 신선하게 즐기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600ml에는 도시락 용기로 활용하셔도 좋고, 전 여기에 샐러드 샐러드 오늘 먹을 만큼의 샐러드를 담아 다니거나 과일 같은 것도 여기에 조금씩 담아 다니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600ml는 도시락으로 활용하셔도 너무 좋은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어때요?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 집에서 홈메이드로 많이 만들어 드시죠? 그때 어디에 담으실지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300ml 작고 그래도 작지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 300ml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요거트나 시리얼, 그래놀라 이렇게 딱 소분해서 담아다니기 너무너무 좋아서 저는 300ml가 정말 실용성 있게 유용하게 아주 다양하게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일단 용량이 다양하기 때문에 필요에 맞게 사용하시기 너무 괜찮고요. 또 좋은 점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타파웨어 용기가 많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관하세요? 특히 이 모듈러 볼은요, 이렇게 실을 열어서 이렇게 겹쳐서 보관이 가능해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이렇게 겹쳐서 보관하시면 공간 차지를 크게 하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는 용기끼리, 실은 실끼리 보관을 하시면 크게 공간 차지 없이 아주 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600ml, 300ml 같이 보관을 하고 싶다 하시면 어때요? 600ml 위에 300ml 이렇게 포개서 보관을 하시면 되니까 크게 공간 차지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장 큰 사이즈 겹쳐주시고 600ml, 300ml 이렇게 보관하시면 크게 공간 차지 없이 아주 실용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 또 실은 실대로 바구니나 통에 따로 보관을 하게 되시면 어때요? 바로바로 빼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운 컬러, 진분홍 컬러, 진빨간 컬러, 컬러도 너무 예쁘고요. 구성, 금액 어디 하나 빠질 데가 없는 그런 좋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지금 600ml 5개 하시면 300ml 5개 드리고 있고요. 멤버가 81,000원에 10가지를 다, 10개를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2리터 3개를 하시게 되면 1.5리터 3개를 드리고 있고요. 6개를 다 가져가시는 금액이 67,500원입니다. 그래서 구성도 너무 좋고 금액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모듈러 보울 하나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써도 써도 사용해도 사용해도 부족한 게 이 모듈러 볼이 아닌가 싶습니다. 좋은 기회 꼭 챙겨 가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